함수 fx가 3의 x제곱 플러스 3분의 3의 x제곱에 대하여 점 p, q가 곡선 y는 fx 위의 점이면 실수 p의 값에 관계없이 2a-p, a-q도 항상 곡선 얘 위의 점이다. 다음은 상수 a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점 2a-p, a-q가 곡선 y는 fx 위의 점이므로 대입을 해봅니다. 2a-p를 대입하면 요 x자리에 2a-p 대입하면 3의 2a-p 플러스 3분의 3의 2a-p가 되고요. 는 a-q, 이 값이 q죠? 가가 q인데요. 이 문제 보면 뒤에 가의 알맞은 식을 g의 p라고 하면, 즉 이 q를 p로 나타내야 돼요. 나타났는데 이 q하고 p가 관계가 여기가 있죠. 맨 처음. 요 위에 점 pq이기 때문에요. 요 식에 p를 대입한 값이 q가 됩니다. Q가 어떻게 되냐면요. 3의 p제곱 플러스 3분의 3의 p제곱. 요게 또 q랑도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 식을 gp라고 했기 때문에 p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요 값이 가가 되겠죠. 요 값이 가가 되는 겁니다. 기역은요, 기역 요 식은요, 실수 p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므로, 자, 문제가 그랬어요. 어떤 이면 실수 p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고 했기 때문에 자, p가 0일 때, 요 식에 p에 0 집어넣으면요, 3의 2a 플러스 3분의 3의 2a 좌변 이렇게 나오고요. 우변이 자, a 마이너스 여기 0 집어넣으면요, 1 더하기 3, 4분의 여기 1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p가 또 1일 때도 성립해야 되겠죠? 자, 1일 때 대입을 해보면, 자, 1 대입하면 이렇게 돼요. 3의 2a 마이너스 1 플러스 3분의 3의 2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 요 식에도 1 집어넣으면은 3 더하기 3, 6분의 3 이렇게 되겠죠. 6분의 3이니까 2분의 1 되겠네요. 여기 모양이 보니까 3의 2a로 돼 있죠? 얘를 3의 2a로 만들려면은 이 마이너스 1을 없애면 되니까요. 분자 분모에 3을 곱합니다. 3을 곱하면 여긴 3의 2a 플러스 9 되겠죠. 여기 나이는 9가 됩니다. 분자 3의 2a 이렇게 들어가고요. 우변은 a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a 빼먹었네요. a 마이너스 이렇게. 그래서 이 디귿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자, 니은 디귿에서, 자, 니은식과 디귿식에서요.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요 모양은 보니까 여기서 나왔죠, 여기. 그리고 3의 2a제곱 플러스 나는 여기서 나온 거예요. 나가 9입니다.
여기서 지금 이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우변은 24 곱하기 3의 2a 제곱 이런 모양이에요. 이 모양을 만드는 게요. 예를 들어서 얘하고 지금 얘가 이렇게 있잖아요. 두 식을 이렇게 곱해 보면은 분모 쪽에서 이 모양이 만들어지긴 해요. 근데 곱하면은 분자가 이걸 이 3의 4a 제곱 되고 우변도 곱해지죠. 우변도 곱해지는데 이런 모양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좀 생각해 보면은 여기 보면 a가 있죠. 여기도 a가 있는데 여기 요 식에는 지금 a라는 건 없잖아요. 없기 때문에 이 a를 소거시켜 보겠습니다. 두 식을 빼면 되겠죠. 이거 좀 지우고 요 식에서요. 요 식을 빼보겠습니다. 자, 3의 2a가 2a 제곱이 공통으로 이렇게 있고요. 3의 2a 플러스 3분의 1 빼기 이거 쓰면 되겠죠? 3의 2a 플러스 9분의 1 이렇게 돼요. 그리고 우변은 이 값에서 이 값을 빼주면요. a 사라져요. 사라지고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되기 때문에 4분의 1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통분을 해주면요. 여기서 저 모양이 나오겠죠. 3의 2a 플러스 3 곱하기 3의 2a 플러스 9가 되고요. 이 분자는 얘가 곱해지겠죠? 이 모양이 나오고 이쪽에는 요게 나옵니다. 그러면 3의 2a 어차피 사라지겠죠. 이렇게. 여기 분자 9 나오고요. 빼기 여기는 3 나오겠죠. 빼주면 6 이렇게 이거 분의 6 이렇게 돼요. 그래서 4가 곱해지고요. 얘가 일로 곱해지면은 24에 3의 2a 제곱이 우변 이렇게 나오고 좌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요거에 시험 볼 때는요. 이거 확인 굳이 안 해도 돼요. 어차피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쵸? 이거라고 믿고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지금 공부하는 입장에서 확인을 한번 해본 겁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에서 이제 이걸 풀어서 a 값이 얼마 또는 2분의 1 또는 다다 라고 구해내야 되겠죠. 요거는 이제 모양이 이제 지수고요. 지수 방정식이 되겠죠. 그리고 3의 2a 제곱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많으니까 치환해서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3의 2a 제곱을 제가 t로 치환해 볼게요. 그럼 t 플러스 3, t 플러스 9 전개시키면요. t제곱 3하고 9 더하면 12t 플러스 3, 9, 27 이렇게 되고 여기는 24t 넘어가 빼주면 마이너스 12t가 되겠죠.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3, 9, 27 떴으면 t, t, 3, 9, 27에 둘 다 마이너스. 원래 t값이 3의 2a 제곱이잖아요. 3의 2a 제곱이 3 또는 9, 9는 3의 제곱 이렇게. 그래서 2a 값이 1 또는 2가 되면 돼요. 1일 때가 a 값이 2분의 1 나오는 거고요. 2가 나오려면 a 값은 1 되겠죠. 여기는 다에는 1이 들어갑니다.
이때 디귿에서요. 좌변이 양수이므로 디귿에서 보면 이 좌변 요 값이 양수이므로요. 이것도 양수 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 2분의 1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2분의 1은 안 되고 a는 1만 됩니다. 여기 1. 가에 알맞은 식을 GP, 아까 이거였죠? 나와 다에 알맞은 수를 MN, 나가 9였고요. 다가 1입니다. 9, 여기 1. 그래서 9에서 1 빼주고요. G에 2 대입합니다. 여기 2 대입해보면 2 대입하면 3의 제곱 9 되겠죠? 9 더하기 3 하면은 12분의 9 이렇게 되겠네요. 12분의 9는 약분되면은 4분의 3 되겠네요. 이 값은 4분의 3. 9에서 1 빼주면 8이죠? 8 곱하기 4분의 3 해주면 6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